비 와서 들어가야겠는데? 비가 오냐고. 요즘 날씨가 진짜 왜 이럴까? 비가 너무 자주 와요, 진짜. 근데 비가 또 그냥 오늘 비가 온다 이게 아니라 날씨가 좋다가 비가 왔다가. 하준아, 엄마 커피 좀 사도 될까? 커피 좀 사오자. 일 리터? 일 리터. 진짜 커. 하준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이리 와. 멍멍이 놀래. 일로 와. 음, 수국이다, 하준아. 꽃냄새. 꽃 어딨어, 하준아? 꽃 맞았어. 아이, 잘하니. 비가 많이 온다. 어떡해. 하준아, 비 와. 비 많이 와. 하준아, 일로 와. 비 그치면 놀아. 비 너무 많이 와. 비 너무 많이 와. 잠깐 사이에 다 젖었어. 보이시죠? 비 많이 오는 거. 장난 아니에요. 행복해? <laughs> 최고.
일단은 이번에 방학이 일주일인데 그 앞에 주말 이틀, 뒤에 이틀 해서 십일 일이거든요, 총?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이번 방학에는 기저귀를 완전히 떼보려고 생각 중인데, 일단은 소변 기저귀는 거의 떼, 뭐, 뗀 거나 마찬가지죠. 기저, 소변 기저귀는 뗐고, 그리고 밤 기저귀가 그동안 이제 밤에 기저귀를 채우고 재웠는데, 제가 어제 밤하고 그저께 밤에 기저귀를 안 입히고 재웠어요. 근데, 근데 안 하더라고요, 쉬를. 그래서 어, 밤 기저귀는 의외로 수월할지도 생각한 것보다 밤 기저귀는 왠지 쉬울 것 같고, 지금 마준이가 아직 응가를 할 때는 기저귀를 차는데 하, 그게 좀 떼기가 쉽지가 않아요. 마준이가 응가를 좀 무서워해가지고 되게 극혐하거든요, 응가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응가 기저귀를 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기저귀가 지금 집에 없어요. 다 써가지고 주문을 안 했어요. 이번에 그냥 아예 마음 먹고 해보려고. 음, 그냥 팬티에 쌀라면 싸라. 괜찮다. 네. 아니 진짜 쨍쨍해졌어 갑자기. 언제 비 왔냐는 듯이. 꽉 잡아. 넘어진다. 음. 으아. <laughs> 재밌네. <laughs> 응가해, 하준이 앉아서. 괜찮아. 앉아서 응가해. 괜찮아. 앉아서 응가해, 얼른. 앉아. 변기에 앉아, 일단. 거기 앉아.
아차. 응, 착해라. 하준이 쉬 안 했지? 응? 하준이 이제 기저귀 안 해도 밤에 쉬 안 하지? 너무 짱이에요. 최고. 거기 아팠어? 꿍했어?
신발 벗고, 신발 벗고. 신발 예쁘게 놔. 예쁘게 놔, 신발. 거기다 놔, 바닥에 놔. 거기 바닥에 놔. 거기다 놔. 아까 마준이가 미끄럼틀 타는데 어떤 애를 이렇게 옆으로 밀고 새치기를 했거든요. 그럴 때 어떻게 <laughs> 대처를 하느냐. 일단은 매우 크게 혼낸다. 그 아이도 그 부모도 볼 수 있게 내가 얘를 안 가르친 게 아니다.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준아, 새치기 하면 안 되지? 기다려야지? 막 이렇게 약간 showing을 한다. 그리고 줄 서서 타는 거야. 이제 옆에서 계속 가르쳐주고. 어쨌든 애가 듣든 말든 일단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내가 애를 가르치고 있다는 거를 showing을 보여줘야 된다. 하준아, 기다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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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타! 하준이 타도 돼! 어, 이제 타도 돼! 이제 타, 내려와!
하준이 아이 착하네. 응? 강아지 산책하고 마트 가려고 했는데 분수가 나와버려가지고. <laughs> 하준아! 김하준! 김하준! 이제 물놀이 아니야. 나와 얼른. 여기서 놀아. 놀이터에서 놀자. 나와 얼른. 다 씻고 나왔잖아. 안 돼. 하준이. 안 되겠다. 집에 가야겠다 너. 나와. 집에 가자. 나와 빨리. 아까 놀았잖아 물놀이 하고. 이제 그만 나와 빨리. 얼른 나오세요. 응, 집에 가 하준이. 놀지 말고. 빨리 가서 타. 그네. 다른 친구도 타겠다. 빨리. 얼른 가서 앉아.
아준이. <laughs> 꽉 잡아야지, 손. 아준이. 손 잡아야지. 아준이. 아준이.
한 번 더 찾아보세요. 미음을 찾아보세요. 짜잔! 여기 있어요. 키읔을 찾아보세요. 한 번 더 찾아보세요. 키읔을 찾아보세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.
다섯. 열. 여기 앉아봐. 앉아서 해.
다섯을 찾아보세요.
다섯을 찾아보세요. 아이, 잘했네.
참 잘했어요. 일곱을 찾아보세요.
일곱. 일곱은 이거잖아.
한 번 더 찾아보세요. 일곱을 찾아보세요.
정답.
최고예요. 다람쥐를 찾아보세요.
다람쥐. 아니, 다람쥐는 여기 있잖아.
한 번 더 찾아보세요. 다람쥐를 찾아보세요. 참 잘했어요.